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칠 장 팔 절에서부터 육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훑어볼 건데요. 육 장, 아, 칠 장 팔 절 말씀, 팔 절 말씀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아멘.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에스라 이 장에 기록되어졌던 일 차 포로 귀환에 참여하였던 그 명단을 다시 느헤미야가 복구했습니다. 거의 동일한 족보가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계보를 우리가 살펴보면 장황하게 여기에 기록되어진 이름들, 이것이 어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가장 우리에게 주는 교훈과 시사한 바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반드시 기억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세상을 믿음을 따라 살아갑니다. 우리가 정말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기 위하여 분투하고 그렇게 소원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구합니다. 정직하게 살려고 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려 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모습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서 늘 부끄러울 수밖에 없고 또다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기록되어진 그 이름들 하나하나의 그 면면은 이 사람들의 완전함과 이 사람들의 업적에 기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들을 감동하셔서 바벨론에서 이들로 하여금 예루살렘으로 옮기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들이 성전을 짓고 성벽을 공사하며 다른 사람들은 감히 넘볼 수 없는 그런 수고와 헌신이 있었던 것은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그들이 여기에 이렇게 성경책에 기록되어져서 그 이름이 후대에 전하여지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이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들의 열심과 이들의 순결함과 이것은 또 다른 문제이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 기록되어졌던 그 이름들, 이름이 그저 무작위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일정한 기준에 의해서 이름들이 기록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팔 절 바로스의 자손으로 기록된 시작된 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이 사람들은 말하자면 평민들입니다. 제사장도 아니고 통치자도 아니고 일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들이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고 하는 자신들의 혈통이 입증된 사람들입니다. 누구누구네 가문. 그래서 이십사 절까지 보면 누구의 자손이라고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예요? 그 혈통이 분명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 맞는 사람들입니다. 이어서 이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기록되어진 이름들을 보면 지방 이름이 기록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느 어느 지방 사람들입니다. 이십오 절에 기브온 사람이 구십오 명이요. 그리고 삼십팔 절에 가보면 스나 자손이 삼백이십이 명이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들은 자신들의 조상들의, 조상들의 분깃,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 팔레스타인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에 열두 지파가 그 지파별로 땅의 분깃을 갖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각 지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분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분깃, 그 분깃은 그 땅, 자기들의 조상이 어느 지역에 속한다라고 하는 것은 또한 이들의, 이들이 틀림없는 이스라엘 사람이다라는 것을 입증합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이하 삼십팔 절까지 기록된 이 사람들은 등록부를, 그러니까 정확한 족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 있었던 사람들은 등록부, 이 족보를 가지고 있어서 자신들의 혈통을 입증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지만, 두 번째로 기록된 사람들은 이런 가문의 족보, 이 계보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자신들의 조상들의 거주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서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으로 인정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는 제사장들의 명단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는 이제 성전을 돕는 제사장들을 돕는 레위 사람들, 이들은 문지기로 노래하는 자들로 성전을 수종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레위 사람들의 명부가 제사장들 명부에 이어서 사십오 절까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부터 육십 절까지는 이방인들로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 수 있었고, 물론 이들의 신분은 종의 신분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하층민이고 가장 천민이며 노예에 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스라엘 공동체에 소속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느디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느디님 사람들 가운데 또한 솔로몬 신하의 자손들이 함께 포함되어져서, 다시 말해서 이 느디님 사람도 또 솔로몬 신하의 자손들도 성전과 왕궁을 섬겼기 때문에 신분상으로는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만 동일하게 사십육 절에서 육십, 육십 절까지 한꺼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육십일 절, 육십이 절 그 이하에 나오는 사람들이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데, 육십일 절, 육십이 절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은 이 가정의 족보가 없습니다. 그들의 계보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들의 조상의 거주지, 다시 말해서 이들 조상의 분깃이 어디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족보로 자신들의 혈통을 입증할 수도 없고, 또 자기 조상들이 받은 분깃이 그 땅이 어디인지도 알지 못해서 이 사람들이 도대체 이스라엘 사람인지 아닌지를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이렇게 인정해 줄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뭐라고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합니다. 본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지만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어떤 증거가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근본을 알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성벽을 공사하는 이 공동체 안에는 들어와 있습니다. 이어서 육십삼 절에서 그 내용, 이들이 이러한 증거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육십일 절 하반절 끝부분에 보면 이스라엘에 속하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같이 머무르고 있지만 이들이 이스라엘 사람인지는 증거할 수 없다. 네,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인지 증거할 수 없다. 이렇게만 기록을 합니다. 이어서 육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은 또 마찬가지로 제사장들 가운데에서도 분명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제사장 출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우리 조상이 제사장이었고, 아, 우리가 제사장 가문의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 이들이 제사장의 후손이라고 하는 증거가 없는 겁니다. 육십사 절에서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바로 앞에서, 앞에서 제시되었던 그 제사장들의 계보, 그 족보 안에서 이들의 조상, 너희들이 알고 있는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성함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그 이름을 대조했을 때 제사장 족보에서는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들을 부정하게 여겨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육십오 절 하반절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이 회중을 전부 합했을 때 예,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에스라 이 장에서 기록되었던 그 내용과 동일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보자 하는, 해보고자 하는 것은 지금 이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감동을 받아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온 사람들입니다. 결단을 한 사람들이고요. 자신들의 안전한 안정된 삶의 터전을 버리고 온 사람들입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들이 이미 정착해서 살고 있던 바벨론을 떠나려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들에게 이런 재물을 주어서 단지 이 성전 건축에 기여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서 특정 사람들만 대략 사만 오천에 달하는 이 사람들만 하나님께서 옮겨서 부름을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 명단 안에는 어때요? 이들이 진정한 이스라엘 공동체 백성인지 아닌지 입증할 수 없는 사람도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실제로 교회를 나와서 교회에서 출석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나온다는 일은 굉장히 특별한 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십 퍼센트 안쪽에 있는 사람들만이 어쨌든 한 번이라도 교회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예, 교회에서 뭐 설교도 듣고 이런 일을 합니다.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소수의 사람들 가운데에서 바로 지금 이 성전을 재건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사람, 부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확실치 않은 사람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무엇이에요? 헌신과 사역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확실한 이스라엘 사람인지 아닌지 분간할 수 없다는 겁니다. 교회를 나온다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확정적인 증거는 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무엇이에요? 지금 여기서는 혈통적 증거나 또 조상들의 거주지인 그 분깃에 대한 증거가 필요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신약에 넘어와서는 무엇이라 해요? 성령의 열매라고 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도 할례를 했다고 해서 지금 여기에서 거론되어지고 있는 제사장, 내가 제사장 자손이다라고 주장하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다라고 주장하는 이 사람들 분명히 할례를 했을 겁니다. 근데 그것으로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에 속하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라고 해요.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을 하지만 이 사람들이 확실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는 확신할 수 없으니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분명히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한 증거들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구약에서는 혈통적 증거, 다시 말해서 과거의 그들의 뿌리로부터 그 근거를 찾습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는요, 어떻게 해요? 각자의 개인의 현재의 삶의 자리에서 그 증거를 찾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인입니까? 네! 라고 하는 고백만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았다고 확정 지을 수는 없으니 라고 이야기를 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기억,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은, 아, 구원은 믿음으로 얻습니다. 근데 믿음은 반드시 삶 속에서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는 구약이나 신약이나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다른 방식으로 나타나지만 반드시 그 증거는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기록되어진 이 계보 내에는 어떤 암시가 있는가 하면 이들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참여하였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닌 것 같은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그런데 그것은 우리들에게 선택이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법에 따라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지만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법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여전히 이 세상 나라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지 그것은 우리들에게 맡겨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믿음을 버리지 마시고 믿음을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기록되었던 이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인지는 확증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이런 굴레가 우리 내면에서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들 모두 확정적으로 그는 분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된 그리스도인이었노라 라고 하는 인정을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한날 여러분들의 성령의 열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 됨의 열매를 위하여 오늘 한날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믿음을 따라 성령을 의지하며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 됨을 마음껏 드러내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